자, 뭐 식이 복잡하게 일단 나왔는데 일단 그래도 먼저 확인해 봐야 되는 거는 요 방정식이 풀리는지 확인을 해보세요. 그러니까 풀마 일하고 풀마 오 정도는 대입을 해보는 게 맞아요. 요거를 시도해보는 게 맞고 했는데 아마 이거 안 풀리거든. 이거 다 대입해도. 그래서 어쨌든 안 풀리면 이제 근과 계수로 정리를 하는 게 맞고, 그럼 나와 있는 관계식을 봤을 때 되게 복잡하게 생겼는데 얘를 가지고 뭘 해야 되냐? 내가 할 수 있는 게 전개밖에 없는 것 같아. 전개를 하세요. P알파의 제곱 더하기 이피알파 Q 베타 Q 베타의 전체 제곱 더하기 P 베타의 제곱 빼기 이피 베타 Q 알파인데 요거랑 요건 똑같으니까 요거 없어지겠지. 그다음 플러스 Q 알파의 전체 제곱 플러스 R 알파의 전체 제곱 R 베타의 전체 제곱. 자, 요렇게 정리가 된 거지. 자, 이렇게 정리가 됐으면 이제 니네가 이제 뭘 하냐? 야, 여기 봐봐. 여기도 알파 제곱 들어가 있고 여기 알파 제곱 들어가 있고 여기 알파 제곱 들어가 있잖아. 그 여기는 베타 제곱이 들어가 있고 여기 베타 제곱이 들어가 있고 베타 제곱이 들어가 있잖아. 그걸 봐야지. 그러니까 알파 제곱으로 끌어내면은 P 제곱 더하기 어, Q 제곱 더하기 R 제곱이 될 거고, 베타 제곱으로 끌어내도 P 제곱 더하기 Q 제곱 더하기 R 제곱이 될 거고, 그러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에 P 제곱 Q 제곱 R 제곱. 자, 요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 일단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. 자, 이번에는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이제 근과 계수야, 이 문제는. 그러니까 얘는 근과 계수로 정리하면 되지. 그러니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고, P제곱 더하기 Q제곱 더하기 R제곱은 근, 변형 공식 쓰면은 P 더하기 Q 더하기 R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피큐, 큐알, 알큐가 될, 알피가 될 거 아니야. 근데 요거 다 알지? 요거는 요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, 요거는 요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로 처리를 하면 돼요.